근데 지금 뭐라고 얘기를 안 해주세요. 이게 과연 회인데, 자, 이렇게 섞어서
これも一緒に。馬刺しです。
운젠 지옥 온천의 특징은 볼거리 많은 온천이라는 것입니다. 바위 지옥, 아비규환 지옥, 여인 지옥, 천연 온천수가 끓어오르는 모습이 마치 지옥과 같다 해서 운젠 지옥 온천으로 불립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몸에 좋은 유황 온천수가 흐르는 운젠 온천. 계곡의 바위까지 뜨겁고 연기 또한 자욱합니다.
이것 좀 보세요. 지금 밑에서 끓어 올라오는 온천물에 삶아진 달걀인가 봐요. 가득 배어있다고 그래요. 오, 이 구슬이 왜 있냐면은 이렇게 마실 때 혹시라도 너무 많이 나와서
운젠 지옥 온천의 특징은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순수함에 있습니다. 전망이 뛰어난 데다 계절마다 독특한 경관을 보여줍니다.
또 이 물을 마셔도 된다고 하네요.
운젠의 중심가에는 대중온천이 많아서